Fermi level 위치 결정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번에 학습했던 전자 농도 구하는 식과 홀의 농도 구하는 식을 다시 적어보겠습니다. 홀의 농도는 이 두 식은 자주 사용되니 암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두 식을 가지고 Fermi level 위치를 결정을 할 건데요. 우선 어, 전자의 농도식을 보면은 먼저 양, 각 양변에 엘엔을 취해줍니다. 그러면은 Fermi level의 에너지는 플러스 케이티 엘엔 엔아이분의 엔제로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 전자의 농도는 저희가 도핑하는 전자의 농도와 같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럼 홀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각 양변에 엘엔을 취해줍니다. 이 홀의 농도는 이제 도핑하는 억셉터의 농도와 같기 때문에 식을 이렇게 바꿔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Fermi level 위치 구하는 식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이 식은 문제를 풀 때 자주 사용되니 이 초반에 외웠던 식을 근간으로 자주 쓰다 보시면은 이제 저절로 외우게 되실 겁니다. 어, 그래프로도 band gap으로도 그려보면은 좀 더 이해를 확실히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를 그려보면은 conduction band, Valence band가 있고 그리고 intrinsic level이 있고 Fermi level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게 플러스 케이티 엘엔 엔아이분의 엔디이니까 어쨌든 conduction band와 intrinsic level 사이에 Fermi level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conduction band, valence band 있고 가운데 intrinsic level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마이너스 케이티 엘엔 엔아이분의 엔에이니까 Fermi level의 위치는 이아이와 valence band 사이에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보통 이 band gap 반도체에서 실리콘을 많이 사용합니다. 실리콘의 band gap은 약 일 점 일 electron volt입니다. 그러면은 어, 이 I, 이 아이는 대, 대략 약 영 점 오 electron volt가 되고, 되기 때문에 이 Fermi level의 위치는 한 영. 이 도핑 전자의 도핑 농도에 따라서 영 점 오보다 플러스 알파가 되고 이제 hole의 경우는 영 점 오 electron volt 마이너스 알파가 되게 됩니다. 이렇게 오늘은 Fermi level 위치 결정법을 학습하였습니다. 감, 감사합니다.